안녕하세요. 유리상자 박승화입니다. 최창호 심리학 박사님과 그리고 저 유리상자의 박승화 함께 이어나가는 힐링 콘서트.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잖아요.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셔서 이렇게 음악도 듣고 좋은 이야기 나누면서 어, 답답했던 마음들 다 풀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추워지는 겨울 따뜻한 시간 마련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, 함께 해주시면 더 행복한 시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에 공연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
사랑인가 봅니다. 사랑인가요? 사랑할래요.